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이라예. 여기는 거제도 본섬 최남단이라예. 구글 지도 좌표로 확인한 땅끝 홍포. 북위 삼십사 도 사십이 분. 주소 경남 거제시 남부면 다포리산 사십사 번지 바닷가. 어느 날 문득 이바구아지매가 살고 있는 거제도 동서남북 땅끝이 어디쯤일까 궁금하였지예. 거제도 본섬을 기준으로 알아보는 방법. 국토지리정보원에 전화로 문의하니 친절하게 알려주시더라고예. 그런데 말이지예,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여기가 맞는지 어떻게 알아? 하실지도 모르지예. 시청자 여러분께서 믿을 수 있게 확실하게 알려드리려면 드론을 띄워 영상으로 촬영, 구글 좌표를 읽어가면서 구글 지도로 지형의 형상과 드론 영상의 형상이 일치해야겠지예. 그렇게 함으로써 드론상으로 현장에서 좌표를 읽는 모습이 확실하게 보여야 증명이 되겠지예. 하지만 아쉽게도 아직은 아직 드론 촬영하는 방법을 몰라예. 그래서 조금 아쉽네예. 자,
여차가 최남단이 아니고 홍포가 최남단이네.
어, 홍포가 최남단. 여차가 아니고 우리 어, 그 홍포에 또 무지개길이 예쁘지. 무지개길. 무지개 얼마나 자주 뜨면 무지개길이라고 했을까. 아름답다는 뜻이겠죠.
그 숫자가 나야지.
음.
<laughs>
저 멀리 보이는 소 병대도가 보이고, 우리 여기 홍포의 원주민들 말로는 손대도입니다. 손대도.
손대도,
어, 바로 앞에 보이는 요 큰 섬이 가왕도, 저 멀리 보이는 게 매물도.
정도, 매물도.
어. 음? 해가 지금 오늘 석양이 넘어가는데 밑에 구름이 좀 두꺼워서 어, 좀 굉장히 아쉽지만은 어, 햇살이 좋을 때는 정말 이 거제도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이 절경입니다.
최고의, 예,
음.
최고의 절경.
어, 피카소의 아빌롱의 처녀들이 어, 생각나는 곳. 어따 얼반직입니다. 얼반지기.
<laughs>
어.
소병대도, 대병대도, 거제 남부면 거제 본섬 땅끝마을,
어. 남쪽 땅끝마을.
예, 남쪽 땅끝마을, 홍포 미역날.
예. 예, 홍포라는 그 지명은 아시다시피 어, 아름다울 그 홍자, 무지개 홍자를 씁니다. 그래서 시시각각, 예, 시시각각 바다 색깔과 하늘 색깔이 변한다 해서 홍포입니다.
무지개 길이 떠 있죠. 시시각각 지금도 변하고 있지.
예, 얼반직입니다. 예.
천하절경, 천하절경.
예. 연말에 또 이 보십시오, 이게. 예? 산타가 온 거 안 같아요. 어, 어, 얼반직입니다.
<laughs> 맞아요. 바다를 저 수영.
어디서 이런 절경을 볼 수 있겠?
여기에 이 날씨가 더 맑았으면 정말 환상, 몽환적.
예. 동지가 내일 모레 한 사 일 남았기 때문에 어, 이곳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서 아침 일출을 어, 이, 에, 보이는 요 소백매도 사이에 해가 올라오는 걸 찍을 수가 있습니다.
보실 수 전국의 진사님 여러분, 어, 특별히 기억해 주세요.
여름에는 어, 이 바다 해무가 또 얼반지기는 곳입니다.
얼반, <laughs> 얼반이 무슨 뜻이지?
살얼음이 어는 것처럼 사람이 반쯤, 반쯤 저리진다는 거죠.
어, 그래요.
예, 예.
배추절임. 이행규 시인님 개그 백단이라예.
이야, 저 구름 속, 저 보세요. 이야, 저 빛깔도 또 아주 멋있는데 하늘에 무슨 분화구 같아요.
뭐는 같아.
서볼까요?
백팔십 도. 소대병도가 보이는, 예, 손대도 앞에 보이는 섬은 어, 정남 백팔십 도.
예. 손대도, 어, 백팔십, 정남 백팔십 도.
예.
정남 백팔십 도. 멋있다. 오, 멋있어요.
백팔십 도 찍었어요.
예, 예.
이거 한번 돌리하면 좀 공갈이라도 좀 비슷하다 이거.
공갈 아니거든요.
<laughs> 공갈이
진짜거든요. 진짜거든요.
밑에 구름이 좀 다 위치를 얻어봐가지고 저, 저, 저 앞에 저 보이는 저 섬이 손, 손태웅이 칠성사이다 찍는, 어, 어, 소주도 아이가.
저기 무슨 섬? 아, 그 소지도. 소지도고, 요 앞에 섬 다 이야기해 주세요.
어,
어느 게,
앞에, 앞에 섬은 이제 소, 소대병도.
이 앞에 요 두 개 이거는 예.
그러니까 큰 거 작은 거 다 이거 합쳐서 요겁니다.
아, 이거는
소, 소대병도.
소대병도,
예. 과거의 지명은 손대도.
예. 손대도, 어, 손대도라 하대.
예. 순수한 우리 거제 이름은 손대도.
어, 앞에 이 두 개가 예.
예, 다 이게 손대도.
어.
저 멀리 보이는 게, 어, 통영 욕지, 아, 저 통영, 통, 통영 그 매물도, 매물도.
한산도. 아, 저쪽 매물도네.
예.
저쪽에 그 서 있네.
예, 매물도.
요 앞에 요 섬은, 요 앞에 요거 가항도?
요건 강도. 예, 요 큰, 이 앞에 큰 거 보이는 게 강도.
요거는 가항도고, 요거 앞,
예, 예. 요거 전체 다 보태서 손대도.
어, 요거 저거 다 저 뒤쪽에는 예, 대병대도, 어, 소병, 요 앞에는 소병대도, 저 뒤쪽에는 대병대도, 대병대도.
예, 예. 저 저쪽에도, 예, 대병대도, 요건 소대도. 예. 대병. 예. 그래.
거제의 최고 할 비경. 어, 거제를, 어, 거제의 절정이다. <laughs> 절정. 바다의 절정.
어디, 어, 바다의 절경이, 예, 최고의 절경.
경, 예. 예, 저 배는 무슨 배지? 저 두 배가 가네.
저 배는 그 조선소에 그, 그 들어가는 부품 싣고 가는 배.
음,
바지에 담아서 배인선 끌고 가는.
음, 그런 배가 여기서 갑니까? 여기 무슨 생선이 주로 납니까? 여 대구도 많이 나요.
여기는 강어, 예, 그, 그 참돔, 예.
광어, 또 참돔, 또
그 다음에 이제 볼락, 뭐, 우럭, 뭐, 이런 게 이제 제일 많고, 요즘, 요즘 철에는 방어 부시리, 예, 부시리, 부시리, 예.
볼락, 음, 예. 광어, 부식이는 또 어떤 부실이, 부실하다는 말이에요. 부실한.
아니, 그 방어하고 비슷한 종류인데, 예, 예, 예.
아, 그런 생선이 있네. 그것도 회로 해 먹는 거라.
그런 게 지금, 아니, 그 뭐 해맛이 뭐, 그냥 호떡 넘어가지.
어, 그렇게 좋습니까?
지금은 이제 멀리 저, 구름 너머 저쪽 그 약간 동쪽 방향으로 보면은 이제 어렴풋이 보이는 게 이제 그게 이제 대마도.
어, <laughs> 보입니까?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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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출구가 약간 어렴풋이 보이는.
길쭉하게 있는 저거, 그지? 어, 말처럼 말이 누있는 형상을 한.
예, 예.
거제도 십사. 바다. 이행규. 일. 아침바다는 금빛을 잘게 부수고 있다. 아, 그건 노란 민들레를 피우기 위해 꽃이 만들고 싶었나 보다. 이. 익은 달덩이가 밤놀이 나오면 바다는 은빛 비늘을 단 고기가 되어 퍼덕이고 있다. 삼. 저렇게 넓은 바다에 어부는 술래놀이를 한다. 눈이 큰 아이, 코가 작아 보이지 않는 아이, 입은 크고 손이 없는 아이들을 작은 배에 실어 숨겨주려나. 오. 뜨거운 여름, 파도와 섬은 사랑놀이를 한다. 깊고도 깊은 밤중에 부드러운 혀놀림으로 휘감은 언저리에 아, 속살이 드러난다. 가슴이 드러난다.
육. 엄마 같은 가슴이다. 섬, 하늘, 고깃배, 갈매기와 늙은 어부의 노래소리, 가슴으로 안은 채 맥주잔 거품같이 하얀 미소만 짓는다. 이행규 시앤 사진집 별 하나 솟아 섬이 되었다 중에서. 다음 영상에서는 거제도 서쪽 땅끝마을 덕호 동경 백이십팔 도 이십팔 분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